안녕하세요, 완도사입니다. 완도 전복이 굉장히 저렴하고요. 지금 무안 뻘락지가 진짜 어제보다 더 떨어진 가격입니다. 지금 오늘 오전에 판장에 계속적으로 물때다 보니까 무안 뻘락지가 많이 나온 상태고요. 방금 오후 판장에서 가져왔습니다. 활딱돔이고요. 국내산 자연산입니다. 보시다시피 살아있는 거 경매를 받았습니다. 살아있는 거 경매받아서 보니까 엄청 싱싱하죠. 그 다음에 방금 막 죽은 갑오징어입니다. 정말 싱싱한 게 눈에 보이죠? 지금 보시면 정말 싱싱한 게 딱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다섯 마리, 열 마리, 열다섯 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갑오징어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제철이죠. 알이 가득 찬 활암꽃게입니다. 일 킬로그램에 세네 마리씩 올라가고요. 저희 꽃게 할 때 정말 신중하게 경매를 받습니다. 저희 중매인이 정말 저희랑 어리한 지 거의 진짜 한 이십오 년째예요. 그래서 저희 꽃게를 정말 좋은 걸로만 경매를 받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어, 활꽃게로 경매 받고요. 다 암꽃게입니다. 알이 가득 찼고요. 정말 맛있는 활암꽃게를 드셔보시는 거 어떨까요? 그리고 어, 음, 십오미 참가자미입니다. 다섯 마리, 열 마리, 열다섯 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십오미 참가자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음, 중화새우입니다. 반상자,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고요. 중화새우는 얼음에 물에 넣어가지고 까야 됩니다. 그거 알고 계시고요. 그 다음에 암치 간재미입니다. 정말 간재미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. 사분의 일 상자, 반상자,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